안녕하세요. 투앤원 디자인 스페이스입니다. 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TV 홈카페 거실을 중심으로 하는 삼십 평대 아파트 수납 인테리어를 소개합니다. 쓰리 베이 구조 아파트의 모든 공간을 수납 맞춤 가구로 계획하여 구성합니다. 먼저 거실과 주방은 경계 구분 없이 하나의 카페 같은 공간으로 계획을 하고, 안방도 잠자는 침실이 아닌 또 다른 거실로 계획하여 안방까지 공용 공간을 확장합니다. 거실은 일반적인 티비와 소파가 아닌 육 인용 넓은 테이블이 중심이 되는 카페 공간으로 구성합니다. 한쪽 벽면은 티비가 수납되는 월플렉스 수납장으로 구성하고 창가 쪽은 넓은 수납 평상으로 구성합니다. 더불어 수납 벤치는 넓은 육 인용 테이블과 함께 아늑한 공간을 구성하여 온 가족이 함께 소통하는 공간을 만들고 우리 가족은 물론 많은 손님이 와도 편하게 응대가 가능한 온 가족이 함께 소통하는 홈카페 거실입니다.
홈카페의 또 다른 공간, 바로 주방인데요. 기존의 싱크대와 냉장고장은 그대로 유지하고 수납 맞춤 가구를 통해서 식사는 물론 수납도 가능한 수납 식탁을 계획합니다. 서랍과 도어 수납으로 구성된 수납장과 하나로 연결된 식탁, 그리고 수납장 위는 커피 머신과 토스터 등 여러 주방 가전의 자리를 잡아주고 거실과 주방이 하나 되는 카페 같은 다이닝 공간을 만들어주는 홈카페 주방입니다. 안방은 일반적으로 잠자는 침실이 아닌 또 다른 거실로 만들어 공용 공간을 확장합니다. 붙박이 옷장을 설치하고 그 앞에 수납 파티션을 설치하여 가벽 역할을 하며 공간을 구분합니다. 수납 파티션 안쪽은 자연스럽게 드레스룸으로 구성을 하고 거는 옷과 접는 옷으로 옷을 구분하여 정리 수납합니다. 그리고 수납 파티션 바깥쪽은 티비를 설치하여 아이들 놀이 공간은 물론 온 가족이 함께 편하게 앉아서 놀 수 있는 안방 가족실입니다. 안방을 또 다른 거실로 만들고 대신 작은 방을 가족 침실로 구성합니다. 가족 침실은 잠자는 데 최적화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침대 위주로 구성합니다. 밤에는 엄마 아빠와 아이들 모든 가족이 함께 잠을 자고 잠자지 않는 시간은 상부 선반에 빔 프로젝터를 설치하여 엄마 아빠는 물론 아이들도 함께 온 가족이 영화를 감상할 수 있는 홈시네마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가족 침실입니다. 마지막 남은 작은 방은 현재는 아빠의 서재, 나중엔 아이 방으로 계획을 하였는데요. 기역자 형태로 구성된 책상과 책장은 아빠가 사용을 하고 수면 공간에 마련된 수납 평상은 아이들 놀이공간으로 활용합니다. 더불어 나중에 아이가 성인이 되어도 모든 옷을 수납할 수 있도록 넉넉한 수납 공간도 마련을 하고 추후 아이방으로 활용할 경우 학습 공간과 수면 공간을 분리하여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설계된 아빠 서재 겸 아이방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공간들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평면 계획과 공간 스케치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여러 아이디어들이 녹아있는 공간의 내부를 둘러보겠습니다. 티비와 책장은 물론 수납장까지 하나 되는 수납 티비 월플렉스로 구성된 홈카페 거실입니다. 창가 쪽은 아이들이 편하게 놀거나 낮잠도 잘 수 있는 수납 평상으로 구성을 하고 수납 평상과 함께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수납 벤치는 넓은 육 인용 테이블과 함께 넉넉한 수납을 제공하는 동시에 아늑한 홈카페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더불어 우리 가족은 물론 많은 손님이 와도 편하게 응대가 가능한 홈카페 거실을 지나면 홈카페 주방으로 공간이 이어집니다. 기존 주방과 아일랜드 수납장 앞에 수납 맞춤 가구로 구성한 수납 식탁을 계획합니다.
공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 안방으로 확장이 되는데요. 안방은 잠자는 공간이 아닌 또 다른 거실로 계획을 합니다. 티비는 물론 아이들의 놀이 공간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고 홈카페가 입식 공간이라면 안방 거실은 좌식 스타일의 가족실로 활용을 합니다. 빌트인 옷장과 함께 그 앞에 수납 파티션 가벽을 설치하여 드레스룸을 만들어줍니다. 빌트인 옷장은 거는 옷을, 수납 파티션은 접는 옷을 수납하여 공간 효율을 높여주는 안방 거실입니다. 안방에서 잠을 자는 대신 작은 방을 온 가족이 함께 잠을 잘 수 있는 가족 침실로 구성합니다. 더불어 빔 프로젝트를 설치하여 잠자는 시간 외에는 홈시네마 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나머지 작은 방은 아이방으로 구성합니다. 넓은 책상과 함께 좌우로 높은 책장과 낮은 책장이 서로 조화를 이루는 학습 공간, 그리고 학습 공간과 분리된 수면 공간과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확보한 아이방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공간으로 구성된 내부 공간을 둘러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삼십사 평 아파트 TV 홈카페 거실을 품은 수납 맞춤 가구 인테리어를 살펴보았습니다. 실제 시공사진 잘 감상하시고요. 저희는 또 다른 공간으로 찾아오겠습니다.